요양원 병실 창가에 앉아있던 한 어르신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올 사람이 없어. 오겠다고 전화 한 사람도 없네.
가볍게 던진 듯한 말이었지만 그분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이 어르신은 젊은 시절 가족을 위해 평생을 헌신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도록 일했고 자식들을 공부시키느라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돈과 시간을 쓰지 못했습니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로 살아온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몸이 쇠약해져 요양원에 눕게 되자 자식들의 발길은 점점 뜸해졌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다시 아이가 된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는 부모의 발자국 소리에 설레며 문 앞에 달려나갔듯 노인이 되어서는 자식의 발자국 소리를 기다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 발자국 소리는 좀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요양원 근무자들의 말에 따르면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가족을 보는 어르신은 손에 꼽힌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야 겨우 얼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평균 수명은 길어졌지만 함께하는 시간은 오히려 줄어든 시대가 된 것입니다. 어느 할머니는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나는 자식들만 바라보며 살아왔는데 늙은이 그 애들은 자기 사느라 바빠. 나를 돌볼 겨를이 없더구나. 그땐 몰랐어. 내 인생은 내 것이라는 걸. 조금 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조금 더 나를 위해 시간을 쓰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도 마음을 나누며 살았어야 했다는 걸.
짧은 고백 속에는 자식에 대한 그리움과 동시에 뒤늦은 깨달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불교에서는 무상을 이야기합니다. 무상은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입니다. 젊음도 사라지고 강했던 부모의 어깨도 굽고 자식과 부모의 관계 또한 변합니다. 이 변화를 인정하지 못하면 괴로움이 커집니다. 그러나 무상을 받아들이면 늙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준비의 과정이 됩니다. 내 자식이 끝까지 나를 지켜줄 것 이라는 집착을 내려놓고 내 삶은 내가 가꾼다 는 마음을 세울 때 노후는 덜 외롭고 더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준비는 무엇일까요? 하고 싶은 일, 미뤄왔던 일 지금 시작하기, 나를 기쁘게 하는 작은 취미 만들기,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친구와 지인에게 안부 전하기, 배우자, 가족과 마음을 나누기, 몸과 마음을 지켜주는 생활 습관 이어가기. 이러한 준비들은 단순한 자기관리가 아닙니다. 자식에게만 의지하지 않고 내 삶을 나답게 채우겠다는 다짐입니다. 그 다짐이 쌓일 때 노후는 외로움이 아니라 여전히 의미 있는 시간으로 남게 됩니다. 한 노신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원망하는 건 자식들이 아니네.
자식들은 원래 다들 자기 살기 바쁘지. 정말 아쉬운 건 내가 미리 나답게 살아보지 못한 지난 세월일 뿐이네. 오늘 하루라도 정신이 남아있을 때 좋아하는 것을 보고 사랑하는 이와 웃을 수 있기를 바랄 뿐이지.
우리 부모들은 결국 언젠가는 모두 노인이 됩니다. 그때 자식만 바라보다 서운함에 눈물 짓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내 삶을 주체적으로 가꾸어야 합니다. 찾아오는 발길이 끊긴 부모라는 현실은 결국 오늘 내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와 이어져 있습니다. 내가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비록 자식이 자주 찾아오지 않는다 해도 나는 여전히 의미 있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늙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외로움 속에 맞이할지, 나답게 살아낸 삶으로 맞이할지는 오늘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식만 바라보다 허망해지기보다 나를 위해 살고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며 남은 날들을 스스로 채워갈 때 노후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즐거웠던 삶을 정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